예, 우한 코로나 확진자 수가 6천 명을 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현장에는 마스크 제대로 보급되지 않고 있는 현실입니다. 식약처는 코로나 감염을 막기 위해 KF94, KF80과 같은 식약처 인정 마스크 사용을 권장했고 재활용도 하지 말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마스크 대란이 일자 이제 면 마스크 사용해도 된다, 재사용 가능하다, 환기 잘 되면 마스크 쓸 필요 없다고 그렇게 권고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마스크를 국민들에게 제때 제대로 제공할 수 없으니 이제 와서 마스크 쓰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와 손 씻기가 우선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국민 생명을 보호할 책임을 지는 정부의 모습이 아닙니다. 마스크가 모자라니 국민들 보고 마스크 쓰지 않아도 된다는 무책임한 정부의 적나라한 이 모습이 현 정부의 현실입니다. SNS에서는 마스크 대용품 만드는 법, 손소독제 만드는 법 등이 많은 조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에서 근무하는 의료인들의 피로도가 날로 쌓이고 있습니다. 국군 대구병원이 지금 330병상으로 해서 전 우한 코로나 환자들을 수용하고 있는데 사직서를 내는 이 의료진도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의료진이 건강해야 환자도 제대로 돌볼 수가 있습니다. 현장 의료 인력에 대해서는 필요한 모든 지원 절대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행동으로 국민을 지키지 못한다면 이 정부는 정말 무능하기 짝이 없는 정부라고 하겠습니다. 식약처 처장과 보건복지부 장차관은 국민께 제대로 사죄하고 전시 행동지침이 있는가 저도 참 묻고 싶은 그런 거였는데, 지금이 준전시 상황인데 이 모든 물자나 병실 확보 모두 다 전시 상황에 준하는 대책 정부는 제대로 세워서 행동으로 옮겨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